안녕하세요. 강남 YBM 공식 일 위 명품 토익에서 강의하고 있는 윤화쌤입니다. 오늘은 우리 토익 시험 보면 늘 나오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우리 얘기해 볼까요? 여러분들 토익 시험 한 번쯤 보거나 아니면 두세 번 본 친구들은 너무나 공감을 할 건데, 우리 토익 시험에서 파트 오에서 이 친구는 늘 나오죠. 그 친구가 바로 누구냐면 대명사죠. 근데 대명사 문제 같은 경우는 보기가 전부 대명사로 나와 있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. 그랬을 때 지금까지 정답률을 가장 많이 줬던 것이 뭐냐면 바로 소유격 대명사죠. 그래서 소유격 대명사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소유격 대명사 같은 경우는 혼자서는 쓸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누구가 항상 와야 되냐면 명사라고 하는 친구가 best friend처럼 항상 같이 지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빈칸 기준으로 뒤에 명사가 있는 게 확인이 되면 어, 인칭 대명사들이 나열이 되어 있었을 때 A, B, C, D 중에서 소유격이라고 하는 친구를 집어넣어주면 정답을 맞출 수 있다는 건데, 이 소유격 대명사 같은 경우는 어, 명사를 꾸며주는 마치 형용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문장에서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, 쓸 때는 반드시 명사를 뒤에 가지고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익의 대표적인 빈출, 소유격, 뭐 your, 그 다음에 their, our, its, his 이런 애들은 조금 기억을 해두시고 이 친구들이 나올 때는 반드시 명사라고 하는 품사가 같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.